안녕하세요. 천궁탑여장군입니다.
선생님, 제가 오늘 준비한 게 있는데 아홉 수입니다.
네. 아홉 수?
네, 아홉 수 보통 다 안 좋다고 생각하잖아요.
음,
진짜 안 좋아요? 아홉 수?
음, 왜 아홉 수 좋은데? 아홉 수라고 다 나쁘다 그러면 안 되지.
좋다고?
아홉 수 좋아요? 아, 보편적으로 지금 보면 일곱 수니까 뭐 성주운이 들어와서 뭐 해야 되고, 아홉 수는 나쁘니까 조심해야 되고, 삼재는 다 나쁘고 뭐 그렇잖아. 근데 내 개인적으로는 음, 아홉 수라고 다 나쁘지 않아. 아홉 수도 좋아요. 음, 아홉 수는 숫자로 따져도 구잖아요.
음,
아홉. 음, 열이면은 다 채워지는 거잖아. 우리가 다 만족을 할 적에 십 점 만점 이러잖아. 그렇듯이 아홉이라 그러면 하나를 모자라는 거거든. 어, 부족하고 모자란다고 생각하면 나쁠 수도 있지만 한 가지가 아직은 미지수로 열려있기 때문에 거기로 인해서 순환을 하는 거거든. 나쁜 것도 나가고 좋은 것도 들어오고. 그래서 아홉 수에는 내가 뭘 해도 어떻게 보면은 다 해나갈 수 있는 수가 아홉 수이기 때문에 제일 힘도 좋고 강한 기운을 가질 수 있는 게 아홉 수지. 아홉 수 좋지.
음, 저도 지금 아홉 수거든요.
아, 그래. 그 아홉 수 괜찮아.
아,
아홉 수에 시작해가지고 요거 먹어도 뭘, 뭐 수가 나쁘고 뭐 한다 그래도 일단 아홉 수에 시작하면은 발을 디디는 게, 아, 나 아홉 수인데 괜찮을까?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. 아홉 수니까 괜찮. 나는 아홉 수니까 잘 될 거야. 아홉 수에 시작했으니까 성공할 거야 라고 생각하면은 더 좋지. 응, 아홉 수가 괜찮아.
아,
아홉 수가 왜 나빠? 응.
아홉 수가 나쁘다는 게 그럼 어떻게 유래된 거예요?
아홉 수니까 뭐 우리나라 있잖아. 사도 뭐 죽을 사자, 죽을 사자라고 사는 안 좋고 사층 가면 안 되고 뭐 사자 들어가면 안 되고, 그죠? 숫자가 아홉도 저승사자를 많이 뜯어서 구, 아홉, 구에서 구, 구는 아홉에는 좀 요사스러운 게 많아, 기운이. 어, 그렇다고 해서 아홉은 안 좋다 그랬거든.
음,
구묘도 꼬리가 아홉 개잖아.
네.
음. 그래서 변사가 많고 요사스러운, 변사보다 요사스러운 게 많다고 그러지. 그래서 아홉 수가 나쁘다고 그래서 말이 좀 유래가 되긴 했는데 그만큼 그 요사스러우고 변사스러운 게 꼭 나쁘게만 되는 게 아니거든. 예를 들자면 동물들도 그렇게 해서 표현을 하자면은 보기 힘들고 신비스러운 동물이고, 어, 누구도 직접적으로 눈으로 보고 그런 적이 없는 그런 동물이잖아요. 결과적으로 좋은 기운을 갖고 있다는 거지.
음,
음, 내가 마음먹기에 잘 할 수 있는 해운년 숫자가 아홉이에요. 음, 아홉이니까 뭐 아홉 수 되신 분들은 음, 힘내시고 하고 싶은 거 쭉쭉 하셔도 돼요.
음.
괜찮아요. 음, 안 되면 전화 주세요. <laughs> 전화 주세요. 아홉 수가 왜 나쁠까? 아홉 수가 나쁜 게 아니라 그 아홉 수에 아홉이 된 나이에 해운년에 해운년하고 안 맞고 사주 달이나 일진이나 뭐 이런 게 안 맞아서 그 해운년에 조금 꺾임이 많고 수가 산란스러워서 그렇지 나이에 이런 수, 아홉 수 때문에 나쁜 거는 아니에요.
음, 그런 거는 오해를 안 하시고 착각을 안 하시고 그냥 제 말대로 제 얘기를 저희 우리 듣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제 얘기 듣고 아홉 수에 지금 아홉의 나이를 가지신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하고 싶은 거 편안하게 막 하세요. 괜찮아요. 음, 뭐든지 뭐 아홉이 얼마나 좋은데 오히려 삼이라는 숫자가 그렇게 따지자면 좀 더 안 좋죠.
아,
음. 삼이라는 숫자에는 갈림길이 많이 있어요. 음, 삼이라는 숫자는 갈림길이 많아서 양쪽으로 쉽게 하면은 양갈래길이 있으니까 길을 잘 선택해야 되는 숫자일 수가 있거든요. 음, 그거에서 비하면 아홉 수가 훨씬 더 낫죠. 아홉은 행운의 숫자일 수도 있어요. 나라마다 다 틀리잖아요.
네.
음.
네, 오늘 아홉 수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요.
음.
결과적으로 아홉 수는 좋다.
어, 좋고 행운의 숫자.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아홉부터 시작하는 거거든요. 음. 여러분 기운 내시고 아홉수에 좋은 일 많이 많이 생기길 바랍니다. 그리고 좋은 일 생기면 또 전화 주세요. 구독과 <laughs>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천궁탑 여장군이었습니다.